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스도 누리는 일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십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십니다. 그리스도 누리는 이 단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시며 내 모든 삶의 주인이 되십니다. 죄와 저주에서 해방이 되시며 나에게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주셨습니다. 사단을 이긴 승리가 되시며 나에게 사단을 이길 권세를 주셨습니다.
주여 나의 영혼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여 나의 마음 생각 육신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소서. 두려움과 불안함을 두려움과 불안함을 주의 사랑으로 치유하시며 연약함과 부족함을 주의 능력으로 채우소서. 민족 향하여 열방을 향하여 나의 생명 드리리. 땅끝까지 주의 복음 전하리.
잃어버린 나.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말씀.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많은 사람들이 혼란 속에 빠져 있습니다. 하나님은 중요한 응답 속으로 인도하셨지만 현실과 문제만 보며 원망과 불신앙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 속 렘넌트 일곱 명은 최악의 현실 속에서 보좌와 시공간 초월, 전세계 이백삼십칠 개 나라와 연결될 빛의 응답을 찾아 작품을 남겼습니다. 일 번 업의 길을 찾음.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기도한 사람들은 업의 길을 찾았습니다. 백 년의 응답과 천 년을 앞서는 축복을 받았습니다. 심지어 어른들이 보지 못한 것을 보기도 했습니다. 포로나 노예로 끌려갔지만 그 나라의 서밋들이 못 본 것을 보고 찾지 못한 해답을 전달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의 축복입니다. 이 번 삶의 길을 찾음. 우리는 하나님이 만드신 나, 나의 것, 나의 현장을 따라 나의 삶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전한 응답을 준비하시고 재앙 막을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십니다. 이것이 전도자의 삶입니다. 성경의 모든 증인들은 재앙 막는 삶의 여정을 걸어갔습니다. 증인의 길에서 올인하는 것을 찾으면 올아웃할 전문성이 나옵니다. 이때부터 all change할 가정, 교회, 알유티씨 응답 실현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언약 기도. 하나님, 정확한 언약을 잡고 삼초월의 응답과 삼오늘의 응답을 따라 작은 것부터 작품을 남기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